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일과 파레메라. 자, 오늘 다시 배그. 자, 두둔. 저번에 레이님과 찍은 산옥이 일주일 전에 지금 산옥이 없어졌어요. 자, 요거는 수집하여 선물로 교환하세요. 오늘 해볼 건 여기 있는 상자 모두 다 써보기입니다. 자, 일단은 요거는 성탄종 어디서 바꿨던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여기였나? 잘 기억이 안 나. 기억이 안, 미션인가 혹시? 미션? 아닌 것 같아. 오케이. 아, 내가 그동안 이거 다 안 받고 있었네. 더 있어? 없는데? 아니고, 챌린지. 와. 와, 뭐가 많네요, 여러분. 나 몰랐었어, 이거. 오늘 이거 그냥 보상 다 받자. 오늘 그냥, 뭐, 와. 와, 레벨 오늘 한 이거 10 찍겠다. 10 찍을 것 같은데? 와. 자, 여기서 2주차 다 받으면 9렙. 10렙. 11렙까지. 이렇게 11렙. 하나 더 없나? 아, 이거. 아니요. 아, 이거 로얄 패스 해야 되네요. 보상은 받고, 이거 저 그동안 하나도 안 받았었습니다. 자, 이제 나가서 샵. 자, 교환을 한번, 교환에 있나? 응, 없고. 자, 그러면은 바로 상자깡 갈게요. 자, 상자깡 갑시다. 이야, 빠사. 뭔지 뭐가 좋은지 모르고요. 계속 까겠습니다. 다 깎겠습니다. 아, 이거 공을 얻는 거네. 뭐냐, 이거? 야! 자, 그러면 한번 예언해 보겠습니다. 자, 아, 이거 당구공 0도 있었나? 어쨌든. 자, 이거 다음에 3! 아, 7. 오, 이거 중복도 있구나. 3! 4고요?
2, 7, 7, 8, 4, 8. 중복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4, 8. 아무거나 나와. 3. 야, 이거 8 5개. <gasps> 겁나 많네. 4. 5 맞았어. 5. 아. 두 배 경험치. 이거는 나중에 쓰고. 말고. 초도 잠깐만. 이거 말고. 여기. 이거 획득. 이것도 받고요. 다 받았나? 거러디. 다 받았고. 그러면은 창고에서 이거 장착 뭐 쓸 수 있냐? 닉네임 광고 선물로 교환. 좋았어. 자, 오늘은 오케이. 아, 이렇게 바꾸는 거네. 오케이. 상자가. 저 상자 어딨어? 4 6 5 6만 계속 나온 거 아니야? 3. 아, 자, 일단은 요렇게 뽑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배그 상자가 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에도 다음 영상도 꼭 챙겨봐 주시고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고요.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죠. 그러면 안녕.